좋겠습니다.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축복합니다.
저희가 영화 보신 분들에게 퀴즈 드리고 모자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 영화가 보셨겠지만 이 가상세계와 현실 세계를 오가면서 혼란스러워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받아들이는 방식에 대한 그 마음에 대한 얘기인데요. 태주가 우주 태주에 있을 때 너무나 멋있잖아요. 그리고 또 현실 태주로 왔을 때는 그 연약하면서도 그 혼란스러운 그 눈빛이 너무 좋은데요. 현실 태주가 다시 살아 돌아와서 정인에게 하는 첫 대사가 뭘까요? 이제 금방 예, 불러주신 분께 기회 네? 네, 잘 못 들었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맛없다 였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네, 모자 드리겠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 내려오시면 됩니다.
<laughs> 축하드립니다. 저는요, 조금 어려운 문제 내볼게요. 정인이와 태주가 다니던 항공사의 이름은 뭘까요? 네, 저기 어머니 맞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와, 근데 오늘 관객석에 정말 다양한 세대 가족분들이 다 같이 오신 것 같아요. 내가 제일 이 관객석에서 제일 어립니다 하는 <laughs> 우리 꼬마 손님은 몇 개월일까요? 32개월이요? 아이고, 모자 갖고 싶어요? 모자 줘도 될까요? <laughs> 아, 축하합니다. 혹시 32개월보다 더 어린 <laughs> 네. 네? 32개월이시라고요? <laughs> 오늘은 어린 관객분에게 또 선물을 드렸으니까요. 오늘 하루 모두에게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발걸음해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모두 건강하세요.
예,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